안녕하세요. 저희는 농업회사 법인 위드파머스 주식회사입니다. 저희는 6차 산업 인증을 받았고 또 직접 농산물을 재배해서 친환경 인증도 받은 기업입니다. 저희 회사에서는 앞에 보시는 이렇게 깍두기, 파김치, 갓김치 이렇게 농업기술센터와 협업을 해서 같이 이렇게 상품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저희는 100% 국내산 재료를 이렇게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렇게 우리 키트 상품을 이용해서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아직 저희가 출시는 안 했지만 곧 출시 예정인 이 열무김치를 한번 우리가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구성품을 이용해서 우리가 맛있는 열무김치를 한번 담아 볼 텐데요. 자, 준비해 주실 것은 이렇게 양푼, 도마, 안에 구성품에 이렇게 비닐장갑이 있어요. 우리 이렇게 위생적으로 비닐장갑을 끼고 그리고 요리를 시작할게요. 자, 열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입에 먹기 좋게 5cm 정도 이렇게 잘라서 다 절였어요. 열무를 양푼에 이렇게 다 부어주시고 쪽파도 같이 구성품으로 갈 건데요. 이 쪽파 같은 경우도 아까 열무 크기가 5cm 정도라 그랬어요. 그러면 그 5cm에 맞게 똑같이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5cm 정도 파도 똑같이 열무 길이만큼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커다란 양푼을 여기 이렇게 열무를 담아놓고 작은 양푼 하나만 더 준비해 주세요. 이 작은 양푼에는 양념을 할 양푼이에요. 이 양념은 자, 보시면 이렇게 감자를 이용해서 풀을 썼어요. 이 감자풀을 이 작은 양푼에 쑥 부어주고, 자, 그 다음 이렇게 밀봉된 고춧가루를 이렇게 이 위에다가 부어서 고춧가루를 불려줄 거예요. 자, 휘휘 저어가면서 감자풀과 고춧가루를 불려줄 거예요. 불려주시고 그 다음에 멸치 액젓을 넣어줄게요.
멸치 액젓을 넣고 휘휘 한번 저어서 감자풀을 좀 불려줄게요. 매실액도 좀 충분히 다 넣어주세요. 자, 보내드린 양념은 레시피에 맞게 다 담았으니까 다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마늘도 충분히 다 넣어주세요. 그래서 마구마구 저어주세요. 마구마구 이렇게 휘휘 마구마구 저어서 고춧가루 색깔이 점점 올라오도록 마구마구 저어주세요. 자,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배즙과 생강즙을 냈다고 했어요. 이것도 같이 마지막으로 쏙 하고 넣어주세요. 저어주시면 자, 이렇게 하면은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앞에 보면 이렇게 양파가 4분의 1 정도 갈 거예요. 그러면 보내준 칼이 있어요. 이 칼로 우리 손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칼로 자, 이렇게 양파를 채를 살살 썰어 볼게요. 열무에다가 섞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고추를 선생님은 2개를 넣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친구들은 아, 나 고추 넣으면 너무 매울 것 같아요 하면은 안 넣어도 돼요. 자, 고추도 이렇게 어슷썰기. 자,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. 이제 우리가 아까 섞어 놓은 이 양념과 열무를 같이 버무려 줄 거예요. 자, 이 양념을 쭉 부어주고 주물럭 주물럭. 자, 밑에서부터 올려서 위로, 밑에서부터 올려서 위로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줄 거예요. 밑에서부터 들어서 위로. 자, 이 열무김치는 우리 국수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고 또 열무 비빔밥 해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김치예요. 열무김치를 담을 통을 보내줬으니까 그 통에다 또 예쁘게 담아봐요. 우리 집에서 깨 있죠? 이 깨를 솔솔솔솔 좀 뿌려주세요. 위에다가. 고소하고 나중에 맛있는 맛이 나기 위해서 깨를 살짝 이렇게 뿌렸습니다. 자, 맛있는 열무김치 완성! 저희 곧 출시될 열무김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파머스 김치입니다.